함수 fx는 dx분의 d 이 함수 된 거에 적분했죠. 그럼 얘는 뭐예요? 미분된 거 적분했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빠져나오나요? 미분된 거 적분했으니까 이 함수 그대로 빠져나오는데 뭐가 들러붙어서 나오죠? 적분상수가 붙어 나오죠. 마지막에 적분을 했으니까. 그러면 fx는요. 적분상수 c까지 붙여서 이렇게 표기할 수 있어요. 자, 여기에서 f1은 6이다 라고 했네요. C 구하라고 힌트를 줬을까요? 아, a도 있네요. 자, 그럼 f1 구해봅시다. 이렇게 되는데 이게 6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자, 마이너스 a 플러스 c는 3이죠. 요렇게 되어 있을 때 그 다음 조건을 이용해야겠죠. 자, 여기 limit x가 1로 갈 때 x-1, fx, f1, fx, f1 마이너스 이렇게 붙어있죠. 지금 얘는 뭐를 나타내는 거죠? 형태가 똑같으니까 요거 지금 다 숫자 다 맞춰져 있죠? f prime 1 나타내는 거고요. 이게 마이너스 1이래요. f prime 1, 2 마이너스 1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f prime x 필요하네요. 어디서 구하나요? 나는 이걸 알고 있잖아요. Fx는 여기 있습니다. 미분하면 돼요. 자, 적분상수 그냥 상수니까 날라가죠. 자, 1을 넣어볼게요. 1을 넣으면 이렇게 되는데 이게 몇이라고요? 마이너스 1. 그러면은 a는 4가 되네요. 올라가서 그럼 c는 어떻게 되죠? 아, a는 5가 되네요. 마이너스 붙어 있으니까 5가 되는 거죠? A는 5가 되고요. 그러면은 a가 5니까 c는 어떻게 됩니까? C는 8이 되겠네요. 그래서 두 개 구했습니다. 그럼 fx 구했네요. 자, fx는 요렇게 되고요. 나는 f2를 구할 거예요. 요렇게 계산이 됩니다. 정답은 12네요.